여러분들 호도법이라고 여러분들 배우겠습니다. 호도법. 호도법. 자, 그런데 일단 이 호도법을 하기 전에요. 여러분들 어, 요런 개념을 여러분들 한번 배워야 됩니다. 자, 뭐냐 하면 크, 멋진 님들이야. 자, 수학자님들이 있었어. 자, 수학자님들이 있는데 반지름이 R이야. 알겠죠? 그리고 반지름 보통 R이라고 쓰죠? 근데 우리가 이런 중심각이라 그러죠? 이 중심각 우리가 이제 보통 많이 뭐라고 쓴다고? 세타. 아침 먹고 땡. 여러분들 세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보통 이렇게 많이 써요. 그런데 아, 수학자들이 궁금한 거야. 이 세타를 조금씩 늘려봐봐. 조금씩 늘려보면 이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호의 어, 호의, 어, 호라 그래요. 맞아. 호라 그러는데 요 길이 있지. 요 호의 길이 얘가 알 될 때가 있어. 반지름하고 똑같은 순간이 있을까 없을까? 있겠지.
어떻게 똑같아요? 삼 점 일사를 곱하는데.
자, 너 원주율이 정확히 삼 점 일사야?
그러니까, 아니요.
삼 점 일사 일오구이 땡땡땡땡땡땡 아니야?
네.
그거 땡땡땡땡 다 곱하면 얘 돼.
땡땡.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삼 점 일사가 정확한 값이냐 아니냐? 그러니까 아니 계산을 계산 못한다고 얘 지금 같아지는 순간을. 근데 같아지는 순간이 있을까 없을까? 있을 거 아니야? 있겠지. 아니 이제 그냥 실로 해봐봐. 줄자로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 순간을 수학자들이 일 라디안이라고 약속을 합니다. 와우, 약속을 해요. 자, 우리가 여러분들 호도법의 단위는 호도법의 단위는 라디안입니다. 야, 단위가 센티미터도 아니고 라, 저 라디안을 우리가 그럼 다 붙였을까?
어레이.
아니야. 생략합니다. 어, 저 라디안을 이제 생략을 해요. 삼각함수에서. 알겠지? 그 여러분들이 삼각함수에서 이제 쓰는 단위는 이제 각도의 단위는 라디안으로 바뀌어요. 라디안 바꿀 건데 어떻게 바꿀 거냐면 여러분 잘 봐봐. 이런 거야. 비례식만 쓰면 됩니다. 얘들아, 내가 얘랑 얘랑 한번 비교해볼게. 알았지? 뭐냐면 야, 얘는 호고 너 호야? 나 원이야. 똑같은 반지름 R이라고 보자.
얘들아, 이거 꼭 기억해. 얘들아, 중심각과, 중심각과 호의 길이는 비례할까? 비례하지 않을까?
비례해요.
어, 비례해. 네가 방금 비례한다 그랬지?
네.
비례해. 제가 두 배가 늘어나면 호의 길이도 두 배가 될 거 아니야. Understand? 야, 그럼 봐보자. 얘는, 야, 여기 한 바퀴 다 돌았어. 얘, 얘, 얘도 호라고 생각하면 중심각이 몇 도야? 얘 삼백육십 도야. 야, 얘 삼백육십 도에, 삼백육십 도에, 이 길이가, 호의 길이가 얼마야? 이 파이 R. 맞아? 이해돼? 됐지? 어. 자, 알았어. 삼백육십 도에, 삼백육십 도의 호의 길이는 이 파이 R이야. 맞니? 그래, 안 그래?
맞아요.
자, 근데 얘는 뭐라 그랬어, 내가? 일 라디안에 호의 길이는 얼마가 된다? 지금 내가 호의 길이 하는 거야, 호의 길이. 얼마? R이 된다라는 얘기야. 됐니? 그러면 어떤 비례식 우리가, 어, 생성이 될까?
이 파이를 나눠줘요. 일 대
일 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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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 대 삼백, 중심각으로 볼까? 일 대 삼백육십 도는, 아니, 그러니까 일 라디안 대 삼백육십 도는, 일, 일 라디알, 라디안 대 삼백육십 도는 R 대 이 파이 R. 이해돼? 그래, 안 그래? 요 비례식 이해되지? 그럼 자, 뾰로롱, 뾰로롱.
진짜 얼 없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할 거야. 자, 그럼 어떻게 돼? 이 파이 R 곱하기 일 라디안은, 이 파이 R 곱하기 일 라디안은 삼백육십 도 곱하기 R. 됐어? 자, 그러면 일 라디안은, 일 라디안이 어떻게 돼?
파이 분의
이 파이 R 분의 삼백육십 도 R. 그럼 약분할 거 다 약분하고, 맞지? 이게 뭐야?
파이분의
파이분의 백팔십 도야. 끝. 이거야. 얘가 파이가 여러분들 대충 얼마라고? 삼 점 일사 얼마 얼마라고. 그럼 얘는 저 일 라디안 될 때 저 각도가 대충 얼마야? 육십 도 안 돼. 오십 몇, 오십 몇 도 그 정도 되는 거야. 이해돼? 어. 자, 그럼 우리가 일 라디안은, 일 라디안은 얘라고 약속합니다. 오케이? 나 이해시켜줬어? 어, 그 다음부터 이제 외우는 겁니다.
일 라디안. 아씨, 언제 이거 다 쓰고 있냐고. 이제부터는 어떻게 한다? 어, 생략. 알겠지? 어. 일 라디안은 파이분의 백팔십 도야. 그럼 이제 이것만 외우는 거야, 이제. 이해했으면 왜 나왔는지 여러분들 이해했잖아? 근데 이 정의는 여러분들 꼭 물어봅니다. 알겠죠? 일 라디안의 정의가 뭐냐? 반지름하고 호의 길이가 같아질 때 그 순간의 각도야. Understand? 자, 그러면 얘는 파이 라디안이 얼마라는 거야? 백팔십.
좋나요?
음, 그네. 그러면 우리는 이제부터 촌스럽게 백, 저런 도를 써, 안 써? 도는 이제 중딩들, 어? 초딩들만 쓰는 거야. 우리 고딩은 어떻게 해야 돼? 라디안으로 표현하는 거지. 라디안. 야, 백팔십 도가 몇 라디안?
팔라인
파이 라디안. 파이 라디안. Understand? 오케이? 근데 파이라고 그냥 외우면 돼, 알겠지? 라디안 생략. 야, 그럼 구십 도는 얼마야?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어, 잘하네? 어, 이 새끼들 봐라. 자, 삼백육십 도는?
이 파이.
오? 좀 더 어렵게 간다? 자, 이백칠십 도는?
이분의 삼.
오? 웬일이야? 오? 좀 더 어렵게 가볼게. 야, 설마 마이너스도 맞추려고? 자, 마이너스 백팔십 도는?
마이너스 파이.
오? Exactly. 마이너스 파이. 오, 이 새끼들 하나를 가르쳐주니까 벌써 여섯 개를 하네? 야, 마이너스 구십 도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자, 이제 못 따라올걸? 자, 긴장해. 이제 긴장해. 에, 긴장해. 어, 긴장해. 자, 사십오 도는 못 따라올걸?
마이너스
뭐?
사분의 파이.
헛바 못 따라온다 그랬잖아. 긴장해. 사분의 파이. 긴장하라고. 아씨, 못 따라올 것 같은데. 자, 백삼십오 도 이 정도 못할 것 같은데. 어?
사분의 삼 파이.
오. 오. 좀 하네? 어, 좀 해? 어. 아, 좀 더 어렵게 할까? 아, 오케이. 좀 더 줄이자. 자, 삼십 도 어떻게 했냐?
육분의 파이.
오, 좋았어. 야, 벌써 여덟 개, 이제 아홉 개째네. 어, 이 새끼들 봐라. 자, 삼백삼십 도 오케이?
어렵, 어렵지? 저 새끼 뭐라니? 와, 어떻게 열 개를 못 가냐?
필기 가능? 필기 가능?
야, 여기다가 십일 곱해도 되고, 와, 진짜.
이파이에서 육분의 십일 파이.
내가 삼백, 삼백, 삼백육십 도에서 삼십 도 빼도 되고, 어. Oops. Oops. 자, 마이너스 백오십 도.
그거 육분의 마이너스 육분의 마이너스 육분의 오 파이.
힘들지? 그렇지. 새끼도 봐라. 자, 하나만 더 해볼까? 육십 도.
삼
어, 삼분의 파이. 오. 오. 음. 마이너스 이백사십 도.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사 파이. 어, 좀 빠르네? 어. 됐어? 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한 게 뭐냐면은, 특수각들만 한 거야. 특수각의 개념이 뭐냐? 여러분들 그 중학교 때 배웠지? 몇 도짜리 배웠어, 특수각?
삼십오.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이거 세 개밖에 안 배웠어. 맞지? 어, 그리고 여러분들 뭐 팔십 도, 구십 도 이런 건 축에 있는 거 맞지? 어. 이것만 우리가 호도, 이거밖에 안 나와, 호도법. 알겠어? 야, 얘네들 그러면 내가 이제 도를, 도로 표현 안 하고 파이로 표현했어. 얘네들 다 작도할 수 있어, 없어? 있지? 됐어? 어, 끝이야. Understand? 어, 이게 여러분들, 어, 호도법이 된다라는 겁니다. 음흠. 됐어? 자, 오케이. 자, 그러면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요거를, 어, 꼭 좀, 어, 기억을 해주세요. 알겠니? 자, 이거 지워도 되지? 왜? 너무 아까워? 너무 대단한 개념인데. 맞지? 크, 여러분들이 이끌어내는, 크, 기막힌 여러분들 공식들. 자, 그러면, 얘들아. 어. 자, 요것만 안 지울게요. 자, 이렇게 우리가 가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런 공식을 내가 쓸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여기가 일이 아니야. 일이 아니라 여러분들 그냥, 어, 세타 라디안이야. 맞지? 세타 라니아, 라디안이고 얘가 R이었어요. 그랬을 때, 그러니까 여기가 일이면은 저기가 R, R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런데 얘가 세타 뭔지 몰라. 그럼 내가 얘가 호의 길이를 내가 L이라고 해보자. 그럼 저 L은 우리가 어떻게 구하냐라는 거야.
어떻게 구해? 비례식으로 구한다라는 얘기지. 비례식으로. 자, 얘. 아까 여기 큰 원. 얘도 또 큰 원하고 비례합니다. 자, 반지름이 R인 요 원하고, 어, R인 원하고 비교합니다. 자, 그럼 봐봐. 호의 길이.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얘. 중심각이 세타일 때 얘 호의 길이가 L이잖아. 맞죠? 오케이? 이렇게 해볼게. 야, 그럼 얘 중심각이 몇 도? 삼백육십 도. 근데 삼백육십 도가 몇 파이? 이 파이. 그럼 이 파이일 때 얘 호의 길이는 얼마야?
삼백육십.
아, 호의 길이가 얼마냐고. 원의 둘레, 원의 둘레, 어, 이 파이 R. 끝. 끝. 이거 이 비례식 이해돼? 어, 그럼 어떻게 돼? L 곱하기 이 파이는 세타 곱하기 이 파이 R이에요. 따라서 L은 어떻게 돼? 그렇지. R 세타야. R 세타. 그럼 앞으로 이런 게 나왔어. 야, 반지름이 삼이야. 야, 이제 우리가 초등처럼 야, 삼 점 일사 곱하고 막 삼백육십 도분에 뭐 나누고 안 해, 우리 이렇게. 야, 세타. 요 각도가 여러분들 이 나왔어요. 야, 근데 얘가 이 도라는 뜻이야? 아니지. 이 라디안이라는 뜻이야. 오케이? 그럼 얘 호의 길이, 얘 호의 길이 어떻게 된다고? 육이야. 끝. 됐니? 어, 자, 호의 길이는 R 세타. 외우셔야죠? 어, 외웁니다. 그때 여러분들 요 세타의 범위가, 아니, 세타의 단위는 뭐가 된다? 이 공식을 쓸 수 있는 거는 라디안의 공식이다. 알겠니? 내가 호도법으로 바꿨을 때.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가겠습니다. 요번엔 넓이로 가보자. 자, 얘는 길이였어요. 길이. 자, 넓이로 가봅시다. 야, 어, 이 호의 넓이를 내가 S라고 볼게. 야, 근데 넓이도 저 세타에 비례해, 안 비례해? 비례하지? 저 각이 두 배가 되면 넓이도 두 배가 될 거 아니냐. 맞냐? 그럼 내가 이렇게 한다. 자, 넓이. 세타일 때 내가 넓이가 S야. 세타일 때 넓이가 S야. 오케이? 자, 그러다 이 원. 얘 한 바퀴, 얘는, 얘 호, 얘 중심각이 이 파이잖아. 맞지? 삼백육십 도. 자, 그럼 얘는 이 파이일 때, 얘, 얘 원의 넓이가 얼마야?
파이 R 제곱.
그렇지. 중학교 제대로 나왔어. 좋아. 파이 R 제곱. 야, 그럼 얘 뭐야? 내곱은 외압과 같다. S 곱하기 이 파이, 넓이 곱하기 이 파이는 얼마가 돼?
어. 파이 r 제곱 세타가 된다라는 얘기죠. 아니? 그럼 따라서 넓이는 어떻게 돼? 이 파이로 나누면 이분의 일 어, r 제곱 세타가 된다라는 겁니다. 맞니? 어? 근데 r 세타가 아까 L이라 그랬네? 그럼 얘는 내가 이분의 일 r 호의 길이로도 내가 바로 구할 수 있다. 응?
옛날에
음. 됐니?
네.
어, 자, 요겁니다. 자, 얘를 가지고 내가 여러분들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오케이? 자, 문제를 한번 풀어봅니다. 자, 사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여러분들. 자, 사 번 문제 보자. 반지름의 길이가 육이고요. 중심각의 크기가 백오십 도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구하시오라 그랬어요. 자, 여기가 백오십 도가 있대요. 반지름이 얼마래? 육이래. 야, 이거 어떻게 구할까? 어? 아니, 중딩은, 아, 그래. 아직 여러분들 뭐 중딩? 뭐, 중딩은 어떻게 구해? 얘 호의 길이 얼마야? 얘 호의 길이 얼마야? 어. 십이 파이, 맞지? 전체 십이 파이에서 어떻게 구하냐고. 삼백육십 도분의 백오십 도 이렇게 구하지 않았어?
아, 맞아.
아, 맞대. Oops.
중학생, 중학생이랑 까먹어.
그럼 얼마야, 얘는? 예, 십이분의 오죠? 그럼 얼마야? 오 파이 이렇게 구한다고. 됐냐? 오케이? 참나. 근데 우리 고딩은, 고딩은 호의 길이 어떻게 구한다고? R 세타라고 한다고. 그럼 얘 반지름이 육이야. 어? R 세타 했을 때는 단위를 뭘로 한다? 라디안으로 한다. 자, 몇 라디안? 육분의 오 파이. 육분의 오 파이. 육분의 오 파이 라디안입니다. 알겠니? 어. 자, 그럼 얘는 육분의 오 파이. 끝! 됐죠? 끝. 자, 넓이.
이 부채꼴의 넓이. 중딩은 육십육에 삼십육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백오십. 아, 보기만 해도 촌스럽다. 얼마야? 십오 파이. 자, 근데 고딩은 넓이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또는 이분의 일 알엘로 구한다. 어? 오 파이 나왔네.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오 파이. 아, 십오 파이. 끝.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답을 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외워요. 알겠지? 어, R 세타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오케이? 근데 여러분들 단위는 뭐다? 이 세타의 단위는 뭐가 된다? 라디안이 된다. 알겠죠? 라디안이 된다. 근데 라디안의 기준은 뭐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파이가 몇 도? 파이 라디안이 몇 도? 파이 라디안이 몇 도? 백팔십 도. 얘가 기준이 되는 거야. 알겠지? 아, 근데 여러분들 요거 하나만 물어보자. 이거 여러분들 잘 나오거든? 아, 요거 써주고 가야 되겠다. 여러분들 되게 많이 물어봐. 일 도는 몇 라디안?
백팔십분의
오. 어, 백팔십 도 파이 라디안이야? 근데 너희들은 이거를 표현 못해요. 야, 그럼 X도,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이 X도거든? X도는 몇 라디안이야?
X가 별라세.
어.
X분의 백팔십.
What?
아?
<laughs> What?
백팔십분의 X.
아, 그냥 백팔십 파이에다 곱하기 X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네, 백팔십.
어. 어. 근데 너희들은 이거 X도 나오면은 이러고 있다고. 됐어? 어. 그럴 것 같지? 그럼 뭐 하면 돼, 우리가? 연습.
공부.
연습. 자, 사 번에 이 번 보겠습니다. 연습만이 살 길이다. 자, 우리 둘레가 팔인 부채꼴의 넓이가 있어요. 줄자로 잰 거야, 재성아, 알겠지? 줄자로 내가 어 얘를 쟀어. 줄자로, 줄자를 팔 센티미터 줄자만 딱 해가지고 얘를 딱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어. 오케이? 그럼 얘네 둘레가, 얘 전체 둘레가, 전체 둘레가 팔 센티미터래. 이해되죠? 할 수 있지? 자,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해보자. 반지름을 몰라요. R. 오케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중심각이 나와야 되잖아. 세다. 이렇게 해볼게요. 야, 그럼 여긴 얼마야?
R. 맞아? 그럼 여러분들 이 호의 길이는 얼마야? 호의 길이 얼마야? R 세타. 이렇게 세팅이 된다고. 그러면은 이거 둘레 길이가 팔이란 게 뭐 더하기 뭐 더하기 뭐가 팔이야? 이알 더하기 R 세타. 얘가 얼마라는 거야? 어, 팔이라는 거야. 됐어? 어, 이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내가 R 세타 대신에 어, R 세타 대신에 뭐로, 뭘로도 쓸 수 있다? 얘를 기호 L이야, 알겠죠? 뭐 이런 겁니다. 오케이? 어. 그럼 내가 이알 플러스 L이 얼마다? 팔이다. 어, 뭐, 둘 중에 아무거나 써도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 뭐 구하라 그랬어? 넓이가 최대가 될 때야. 알겠지? 그럼 넓이 공식이 어떻게 돼? 이분의 일 R제곱 세타 또는 이분의 일 알엘 이거 쓰죠? 뭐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근데 여기 미지수가 너무 많아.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뭐가 나와? L 대신에 내가 뭘 쓸 수 있어?
팔, 팔.
팔 마이너스 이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네.
어, 써. 쓰라고 준 거 아니야. L 대신에 팔 마이너스 이알 이렇게 씁니다. 맞죠? R에 관한 몇 차? 이 차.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R제곱 플러스 사알이죠. 플러스 이 차 마이너스 이 차. 마이너스 이 차. 무슨 값을 구할 수 있다 내가? 최대값을 구할 수 있다. 얘는 R이 얼마일 때? R이 얼마일 때? 이일 때. 됐냐? 바로 나오지? 이게 문제가 뭐야 지금? 넓이가 최대가 될 때 구하는 거잖아. 야, 그럼 넓이가 최대가 될 때가 반지름 얼마라고? 반지름 얼마라고? 이라고. 그러니까 반지름 다 이 넣어. 반지름 이 다 넣어. 그러면 L이 얼마가 돼야 돼? 이거 둘레가 얼마 돼야 돼? 사. 아, 더, 다 더해서 팔이라며. 사. 야, 그럼 세타가 얼마야? 이 라디안이 되는 거야. 이 라디안. 됐니? 오케이? 여러분들 요 이 번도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아마 중간고사에 한, 뭐, 삼, 사 번 정도로 잘 나옵니다. 알겠죠? 어. 됐지? 뭐, 일, 이 번은 다, 당연히 뭐, 지수로고 계산하는 게 나오겠지? 어, 어, 그 다음에 한 삼, 사 번 정도로 이거 잘 나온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됐지?